안녕하세요. 김선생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예비고3 수험생들이 꼭 알아야 될 것과 해야 될 것들을 말씀드렸습니다. 그 내용을 이해하고 실행하고 계시죠? 오늘은 2021학년도 입시의 특징을 인원적인 측면과 심리적인 측면으로 나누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수험생 인원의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른쪽에 나와 있는 표는 2018년에 제작된 것으로 매해 수험생의 인원을 추정한 예상치입니다. 즉 올해 2020학년도 수험생 예상치는 47만 9천여 명으로 추정하고 있는데, 이는 올해 수능을 응시한 48만 3천 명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즉 2021학년도에는 42만 명 정도가 수험생일 것으로 예상이 되며, 이는 올해 48만 명에서 약 6만 명 정도가 감소한 숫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대학의 모집 인원은 어떻게 변한지 알아보겠습니다. 아래 표는 올해와 내년의 주요 15개 대학의 전형별 모집 인원을 나타낸 표입니다. 표를 보면 약간의 증감이 있으나 전체적으로 모집 인원상의 큰 변화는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수험생이 대폭 감소한 데 반해 모집 인원이 큰 변화가 없을 때 어떤 결과를 예측해 볼 수 있을까요? 우선 오른쪽 표를 보시겠습니다. 오른쪽 표는 2019학년도와 2020학년도 수능수학 가형을 응시한 인원과 그 인원에 따른 등급별 획득 인원을 정리한 것입니다. 2019학년도에 비해 2020학년도는 수능을 응시한 인원이 약 4만 명 정도 감소했습니다. 그에 따라 자연계열 학생들이 주로 응시하는 수학 가형의 경우 약 15,000명 가까이 줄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응시 인원의 감소로 등급별 인원 역시 당연히 줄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작년보다 올해 그리고 내년이 더욱더 등급을 획득하기 어려워질 것입니다. 등급을 획득하기 어렵다는 것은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마련된 대학에 지원하는 경우 그 기준을 달성할 수 있는 인원 자체가 줄어들며 어려워진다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등급을 획득하기 어려워지기 때문에 전체적인 입시 하락이 예상됩니다. 예를 들어 작년에 어떤 대학의 정시모집 커트라인이 수능 평균 백분위 90이었다고 가정하면 올해는 평균 백분위 90을 달성하는 인원이 줄게 되므로 평균 백분위 89 또는 88인 학생도 합격이 가능할 수 있다는 것이므로 예년의 입시 결과를 살펴볼 때 인원에 대한 변화를 염두에 두고 받아들여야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수능 수학의 변화입니다. 자연계열이 응시하는 수학 가형의 경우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단원인 기하와 벡터가 범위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자연계열 학생들의 수학 학업 부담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대로 인문계열 학생들이 주로 응시하는 수학 나형의 경우 인문계 학생들이 전통적으로 어려워하는 내용이 시험 범위에 포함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수험생들의 심리적인 상태입니다. 2022학년도, 즉 현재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의 입시는 큰 폭의 변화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이제 수험생활을 해야 하는 예비 고3에게도 불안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2022학년도 입시가 2021학년도 입시와 크게 다르지 않다면 재수에 대한 생각도 어느 정도 가지는 수험생도 분명 어느 정도 비율이 있을 것인데 재수에 대한 두려움이 예년에 비해 훨씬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심리 상태는 위축된 지원 경향을 보일 것입니다. 즉, 안정 위주의 지원을 생각하는 수험생이 많아질 것이라는 것을 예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드린 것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수험생 인원이 대폭 감소함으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 달성이 어려워지며, 둘째, 입시 결과는 예년에 비해 하락할 것이므로 해석에 유의할 필요가 있을 것이고, 셋째, 수험생들이 심리 상태가 위축될 것이므로 안정지원의 경향이 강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시기별로 어떤 것들을 준비해야 하며 계획해야 할지 알아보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